십오 화 시작할게요.
네.
<laughs> 잊은 줄 알았던 시간.
싸워야 돼.
다들 싸워야지.
아, 맞다. 그 막 윤영이 울잖아.
어? 둘이 대화한다. 맞아, 맞아.
밤이야?
그런가 봐. 생각해.
뭐 걸리는 게 있나?
하려고 했던 거고.
그러게.
음,
애초 나오고 싶었던 감정은 딱 세 가지였어.
뭐야, 뭐야? 우리 사이에?
내가 느꼈던 미안함과 고마움과 원망이었거든.
미안하다고 하는 건가?
원망?
응?
근데 그래서
원망이 있어?
원망은 왜 있어? 왜?
원망 빼고 미안한 거 고마움만 전달하고
사귀는 동안 뭔 일이 있었나?
그니까 뭐가 있었나?
제대로 응원이
했는데?
뭐야?
왜 이렇게 망설여?
만났을 때
에?
응?
재영 친구랑 사귄 거야?
헤어지고?
환승연애를 찍었네, 진짜로.
진짜 그러네.
와,
미쳤다. 어, 미쳤다.
미친! 어!
거의 백프에 갔다 온
헐, 헐,
환승인데 진짜?
진짜 환승인데?
헐, 헐,
피씨방을 엄청 많이 가는데
하고 몇 개월 있다가 만난 건데,
헐. 그래도 친구잖아.
그니까.
그래서 이제 일기라도 써야겠다 해서 그 X에 대한
음. 그래서 일기를 썼구나.
헐, 미쳤다.
그래서. 아, 와.
그 얘기가 있나? 보여줬었나?
아, 이 좋은 일이!
아,
이 좋은 일이 자기 친구 만난 거였어.
와, 대박.
어, 나 소름 끼쳐.
그니까.
헐, 내 친구는
내 친구는 어, 어떡해? 어떡해.
글을 썼었어.
이게 뭐야?
내가 힘들수록
미치겠네.
스무 살 때죠.
그 당시에는
스무 살, 스물한 살 때니까.
아, 그렇긴 하다. 어렸을 때면.
받아들이지 못했고
아니, 그래도.
아, 그래도, 근데 그래도.
그래도.
음, 나는 오빠는 다른 사람을 만나는 거에
왜? 왜 그랬을까?
무, 어.
있어서 화가 나.
입주자들은 내 ex의 데이트 상대를 추천해주세요.
아, 너무 기대돼. 백현과 승용과 현지의.
그니까. 현지 셋이서 어떻게.
<laughs>
커플들을 찾아.
아직도 그, 아직도 그 얘기하고 있어.
또 얘기해. 백현이 현지 잘 풀어주는 것 같아.
그니까, 승용은 그냥 딱 하고, 어?
그래도 백현한테도 미련이 있나 봐.
그런 거 같아.
해서 뭐
아, 진짜 웃김. 저게 뭐야?
저 둘이 대화를 한다니.
저란 존재를요?
<laughs> 저런 존재를요?
근데 어떡해.
근데 어떻게 현지가 안 버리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근데 그래놓고도 안 버린 게 진짜 웃겨.
그니까, 들켰는데, 어.
걸렸는데.
글 너무 잘 쓰기도 하고
<laughs> 저런 얘기는 왜 해? 어.
어, 저런 건 왜 알게 하는 거야?
아니, 승용 진짜 F 같아. 어떡해, 뭐야?
솔직히 그때는 오빠의 생각을
진짜 화가 많이 났었나 보다, 재영한테.
그러게.
잘못한 거 맞지?
그냥 나 행복하기만을.
응, 근데.
잘못해서 미안해 하면 되지 뭐 어떡해.
어.
그동안
오,
헐.
그냥 다시 만나면 안 돼? 오해도 풀렸겠다?
세 번으로
어, 마음이 안 생기나?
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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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막 머리 쓰다듬어줘.
뭐가
사귀고 싶을 것 같아.
나도 지금 재영이, 나도 지금 재영이랑 사귀고 싶어.
사귀고 싶어. 재영이랑. 어!
아, 그럼, 그럼 다시 만나봐.
안 와?
왜 안 와봐?
안 나?
<laughs>
제외하지.
어, 그니까 한 번만 더 생각해보자.
아,
아니, 그냥 마음이 조금 기울 수도 있잖아.
난 기울었어.
나 무- 완전 기울었어. 내가 윤영이었으면. 저 안 왔을 때 막,
그니까.
아니, 저 얼굴에?
막, 막, 그, 저 얼굴에 저렇게 멘트를 치는데.
그리고 오해가 풀렸잖아. 육 년 동안
그니까,
그니까.
미워했던.
그니까. 이상한 애만 시켜줘.
어, 원규 지연.
오!
기대돼.
얘네들 엄청 싸우겠다.
아, 헤어진 게 내 잘못이라고만 생각하는 것 같아.
아니야?
내 잘못이 뭔데?
맞지 않아?
그냥 좀 하나를 좀 정해서 갔으면 하는 마음은 있어.
근데 그게 어떻게 지연 탓이야.
그니까.
그래, 이게 왜 지연 탓이야?
그러니까 좀 나는 보면서 얘를 너무 응원하는데 진짜 결혼 잘했으면 좋겠는데 얘는 진짜 지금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간절하게 이거를 좀 빡세게 지금 할
왜 또 가르치려고 그래? 아니, 선, 선생님이잖아.
그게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
그니까.
데이트하고 싶다는 거잖아, 남자친구가 있는데.
나는 해야 될 건 있으니까. 그리고 그걸 우리가 좀 진짜 진지하게 우리 미래를 생각하고 하는 게 있으면
근데 그게 헤어짐의 이유가 됐다고.
말이
말이
그니까.
안 돼.
안 되잖아.
진짜 말이 안 돼.
여행 가자고 한 거? 가벼운 거.
근데 그럼 뭐 공부하고 있으면 여행도 가면 안 되냐?
아, 진짜 재결합하기 싫을 듯.
진, 진, 어.
아직도 거기서 간다고?
진짜 대화도 하기 싫을 듯.
잖아.
그니까.
사는 것도 있어야 되잖아.
언제쯤 솔직히.
그니까 빨리 해서 빨리 끝내려고 생각하는
그래서 헤어지고 붙었잖아.
붙었어?
헤어지자마자 붙었어.
진짜 계열 받는다. 아니, 성향 차이가 아니라
확실히 성향 차이가
성향 차이가 아니라, 그니까.
사람이 문제인 거잖아, 지금. 사람 성격이 문제인 거잖아.
이거 인, 인성 문제 아니야, 저거는?
그래.
아니, 엔에프랑 에스티가 무슨, 무슨 문제가 되는 거야, 도대체.
엠비티아이 너무 맹신하는 거 아니야? 뭐 별자리 운세도 보겠어.
그니까.
포함이 되는 거야.
어, 태어, 그게 괜찮겠지만
같이 모임하고 했겠지.
완전 퍼펙트한 결혼
어, 너무 중요한 사람이었기에 실망한
어, 신부감을 찾고 있었던
상대를 찾고 있었던 것 같아.
근데 난 저것도 싫어.
거잖아.
지, 지 신부감 찾는다고 지가 원하는 대로 다 맞추려고 하는 것도 존나 짜증나.
어, 응. 그래?
어?
뭘 말해줘야 되나? 하긴 취향이네.
뭐야? 아, 뭐야, 그, 뭐야, 둘이.
안 했지. 내가 그걸 몇 번을
또 싸운다.
또 써? 또, 또 받아줘. 또 백현만 받아줘.
아, 그리고 이제 윤영 지나가나 보다.
그니까.
아,
아, 왜 그래?
아, 왜 저래? 이걸 윤영이 보나 보다. 아, 그만 만져. 이씨.
클로즈업 한 것도 개웃긴데?
그니까.
이지연이랑
저기서 찍고 있다가.
어, 허허허. 이러고.
그게 한두
그래놓고 안 만났잖아.
그럼 그걸 이해 안 해줘.
안 만났을 거 아니야.
그럼 그게 어떻게 나를 이해를 해주는 거지?
그니까.
근데 왜 그거에서 나무라고 있어?
그래서 내가 그럴 수 있지.
그렇게 생각하면 내가 이상하다고 생각할 거지.
아니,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하는 거라고 했지만
거의 언프리티 랩스타 <laughs> 디스래. 그래서 돈 얘기까지 하는 거야?
돈을 아끼자. 그래, 우리 그렇게 하자. 그래, 할 수 있지.
사람 마음이 좀 바뀔 수도
그럴 수도
너 나한테 어떻게
있는 거 아니야?
있지.
돈이,
아껴야 되는데 먹고 싶을 수 있는 거잖아.
말만 그렇게
돈이 없어 본 적이 없어서 모르나 봐, 그 마음을.
그런 말 못하지.
근데 원규는 진짜 결혼 상대로 생각해서 뭔가
응.
다 모든 걸 그렇게 연결해서
그런 게,
나 때문에 말한 것들이 다 나 때문에.
생각하는 것 같아.
그런 게 너무 많다.
어,
그러니까 지연 자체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지연을 결혼 대상자로서
그냥 진심이 아닌
어, 어, 어.
생각하면서 얘기하는.
사람이었다.
맞아, 맞아.
나 유식이 해줘.
유식이래.
대박. 갑자기 유식이?
헐. 아, 왜 재영한테는 아무도 안 보내는 거야?
재영은 누구 했을까?
너무 보내고 싶을 것 같아, 나는.
나도 맨날 재영한테 보낼 거야. 어?
그냥,
내가 좀 맡아줘.
그냥?
그냥 그런 것 같아.
아, 그냥 보냈네, 그냥.
그냥?
헐.
어? 어?
아니야. 지연이야.
지연이 우진한테?
그니까, 헐.
어!
나 잘못 본 줄 알았어,
뭘? 나도, 나도 잘못 본 줄 알았어.
그니까. 그니까.
서로 했어.
대박.
뭐야?
처음이야. 처음 보낸 거야, 우진한테.
그러니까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 나한테 호감을
되게 싫은가 보다. 이렇게 둘을 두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그러니까. 어, 어, 저울질한 게,
그냥 딱 자기한테만 집중해줬으면 좋겠는 거지.
어, 다른 사람한테도 안 하고.
그래서 그런 얘기 했나 보다.
그니까,
어, 그런가 봐.
뭔가 지금까지
재회를 하고 싶은
아,
혼자 좀 표현을 해보고 싶어서.
거면 확실히 나만 생각하라고.
그럼 지금 얘기하나?
솔직히
그런 얘기를?
할 것 같은데?
그런 해줘야겠다.
그럴 것 같아.
셋이 있다가 재영이가 잠깐 화장실 갔는데 민영이가 그 말을 하더라고.
와, 다 얘기하네. 응.
선택을 하고 싶다라는 걸.
근데 이렇게 다 얘기하는 게 맞나?
그니까.
난 민영이한테 항상 한 말 있었었거든.
되게 좋은, 그,
좋은
만약에 민영이가 나한테
좋은,
포인트는 아닌 것 같아.
어, 이성적 호감을 느껴가지고 데이트 신청을 하거나 그랬으면 나는 내 마음을 말을 해주려고 했었어.
내가 지연이면 좀 기분 나쁠 것 같은데?
내가 걔를 선택한다는 게 아니야. 걔가 먼저 나한테
걔라고 하지 마.
그러면 나는 어찌 됐든 오빠가 걔랑 데이트를
근데 개개거리는 것도 짜증난다.
어,
나가는 걸 보게 되지 않을까? 움직이든지 말든지 할 것 같은데.
지연이랑 비슷하네.
그거밖에 없어. 그래서 나는
어.
근데 어떻게, 어떻게 걔랑 데이트를 나가서 그걸 얘기를 해야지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행동을 해서 그렇게 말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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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무서워.
모르겠어. 차라리 거짓말을 해.
어떻게 난 거짓말을 해, 다.
그래, 차라리 이렇게 다 얘기하지 말지.
차라리 이런 건 거짓말을 해, 오빠.
다 말해버려서 효과가.
그러니까 너무, 너무 다 말했어.
그러니까 뭘 말하고 싶은지는
민영이라고
알겠는데, 어.
알겠는데 너무 다 말해가지고.
그래, 좀 숨길 건 숨겨야지.
민영이라고 생각을 했지.
그래, 딱 이렇게 데이트했는데 그래도 재회를 하고 싶다. 이렇게만 얘기했으면 됐는데.
어, 그냥 그렇게 얘기했지, 맞아. 그렇게 셋이서 뭐 이렇게 했는데, 난 너가 계속 생각이 났어. 이렇게 얘기했으면 됐잖아.
음.
간단하게.
많이 하시면 많이 하는 그래서 내가 물어보려고.
둘 다 약간 헷갈리는구나.
너랑 물어보려고.
음.
어, 이제
아,
음.
엑스에 대해서 할 마음 없다 했잖아. 어, 없다 했지. 없다 했지. 어, 없다 했어. 어, 내가 없다 했는데 내가 없었거든.
그래놓고 있다 해서 헷갈리는구나.
그때? 아니 없다 했는데 X가 마음을 표현한다면 잘 모르겠다 그랬어.
아,
정확하게.
기억력 좋다.
그러게.
X가 보고 싶다고 마음을 표현을
그래서 막 앞뒤가 다르네? 이래서 진짜 혼자 또.
아,
한다면
그런 미련 있다는 거잖아.
그냥 그 사실 그거 때문에 죄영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치? 백현 왜 저래? 음, 되게 뒷담 까는 것 같네.
근데 왜 이렇게 뒷담 같냐?
그러니까 이게 너 물어봐.
음, 왜 쓰이는 거야?
오! 씨! 키스해! 키스해, 키스해.
아, 뭐야.
대박이다. 좋아한다.
음,
우창한다. 표정 관리 안 되네.
너가 확실하게 너
어, 싸운다.
여자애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한테 지금은 긴장되죠.
원규 지연 싸우나 봐.
설레죠.
사실 이해가 잘 안 가.
어.
너도 그때 시점의 이야기로 나를 지금 진심 없는 사람이라 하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넌 내가 애정이 너한테 하나도 없었다는 것처럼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근데 누가 봐도 그렇게 느껴지지 않아?
근데 그걸 왜 화를 내냐고 다시 없어.
원규 행동이?
난 정신이 있어? 뭔 소리야 그게.
뭔, 뭐자, 뭐, 대화를 하는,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아니, 정신이 없는 거 똑같아. 똑같겠지. 근데 헤어졌을 때 그 얘기를 가지고
어우, 짜증나.
어.
너는 왜 나한테 진심 없는 사랑이라고 말하냐라고 오빠가 나한테 따질 권리가 전혀 없다고.
그래, 그냥 자기 생각 말한 거잖아.
헤어졌잖아, 이미.
원규가 그 자리에 있는지도 몰랐잖아.
왜 헤어지겠어? 내가 헤어지자고 진심 없는 사랑이면 웃긴 사람이겠지.
지가 헤어지자 해놓고.
아니 너는 그러면 내가 지금 헤어진 거에 대한 우리가 얘기를 한다고 하면 너가 지금 제일
어, 카톡으로.
아니, 그게 헤어짐의 사유가 절대 될 순 없지.
그치.
완전.
그거는 네 생각이지.
나는 오빠가, 나는 오빠가 잘못한 건 하나
모두가 지연처럼 생각할걸?
어, 그니까.
헤어지자고 말한 거지. 나를 왜 사귀었을까? 그리고 거슬리니까 버린, 버린 거잖아, 그냥.
와, 저게 진짜 맞.
어, 그니까.
이렇게 느끼는 내가 이해가 안 가?
그래.
난 그렇게 말을 한 적
저렇게 느낄 수밖에 없을 것 같지 않아?
그니까 무조건 하고.
응. 그렇게 느끼게 했겠지.
그래, 와, 완, 완전.
그런 거 같아.
예체능 가는 애들 꿈만 쫓을 나이 지났다, 지연아. 넌 그냥 인서울 사 년제 나온 사람 거다.
헐.
내가 그런 말 했다고?
응, 응.
내가? 넌 지금 그냥 헛소문하는 것 같은데?
나보고 일 년, 일 년 안 이해가 안 오거든.
인지 아무것도 몰라.
뭐야?
오빠가 뭔데 날 그만하는.
아니 솔직히 그거 내가 잘못한 거 맞아. 맞는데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지연이가 가져간 게 아니지?
지연이가 뭐 달라 하고 해서 이거 너
아, 됐어.
어.
아, 절대 미안하단 말을 안 하네?
또 말 바뀌어.
그니까.
지연이가 가져갔다며, 오빠.
그래.
가져갔다가 아니라 내가 어 잘 어울린다
아니,
아,
하고
아,
왜, 왜 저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고.
맨날 상황,
아, 맨날 저래.
덕수야, 야,
아, 어,
그렇게 가지 말라고.
나 진짜 제외할 맘 없어. 진짜 진심으로. 말 걸지 마. 앞으로 나한테 하지 마.
그런 거 그런 거 아니라고.
와.
아니
하지 말라.
와.
놔! 왜 잡아? 대화하기 싫다잖아.
박지연.
와, 아,
어떡해.
편한 감정도 들었어요. 데리고 가서 데이트를
와.
어, 나도, 나도 정리가 안
원규 진짜 그렇게 말을 했다고?
뭔가 좀 더 한번
돼, 지금.
어,
확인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고가 눈에 잘 안 들어오네.
나도 좋아. 아니, 나도 그냥 나도 빨리 나은 거야.
그 새벽 텐션 얘기하나 보다. 어?
하나만한 사람이.
백현은 또 지가 다 받아줬으면서 왜 저렇게 말해? 지가 키스 텐션 해가지고 다 안아주고 막 했으면서
막상 현재 앞에서는 다 받아줘놓고 뒤에서 자꾸 뭔가 얘기를 하네.
뒤에 가서 완전 까는데? 모르겠다.
어, 모르겠어. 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우리 근데 나가야 돼.
모르겠어.
그러니까 지금 정리를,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나 지금.
아, 그래. 일단 다, 다음에 봐요.